자, 요 십 번 한번 볼까? 자, limit 보낸 게 오분의 삼이 돼야 돼. 자, 그리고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이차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 이 에프엑스는 <clears throat> 어, 영이 되는 두 근이 알파하고 베타라고 그랬어. 그리고 이차항 계수가 일이고 두 근이 요거니까 에프엑스를 어, 엑스 마이너스 알파, 엑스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쓸 수 있겠네. 우린 편의상 임의의 어떤 두 근 알파 베타니까 내가 편의상 베타가 더, 아, 알파가 더 크게 이렇게 한번 잡아볼 거야. 요건 굳이 사용은 안 해도 됩니다. 요거 때문에 내가 지금 임의로 잡아 놓은 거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지금 에프엑스는 이렇게 표현될 수 있는데 만약에 이게 알파하고 베타라는 게 A하고 서로 달랐다면, 알파 또는 베타가 A와 다르다면, 그러면 limit x를 A로 보낸다면 그럼 얘가 영으로 갈 거란 말이야. 얘가 영으로 가면 남는 건 요거밖에 안 남네. 그럼 약분되고 일 돼야 되잖아. 근데 극한값이 일이 아니야. 그 말은 알파 또는 베타 중에서 A와 같아지는 값이 있어. 다시 말하면 임의로 요 A를 알파라고 두고 시작을 해보자. 그러면 이 식 자체가 limit x가 알파로 갈 때 x 마이너스 알파, x 마이너스 베타 뒤에 a 대신에 알파 대입하자. 플러스 x 마이너스 알파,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알파, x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알파, 이거 극한값이 오분의 삼이야. 이렇게 된 거야. 자, 그러면 여기서 x 마이너스 알파가 공통인수를 가지고 있으니 묶어버리면 음? 알파는 x 마이너스 알파로 묶었더니 이쪽은 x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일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, 위에는 x 마이너스 베타로 묶었, 알파로 묶었더니 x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거고, 그럼 얘는 어? 약분되네. 그 다음 알파 대입했더니 알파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일 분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남는단 말이야. 그 결과 자체가 오분의 삼이야. 임의로 요거 볼까? 얘를 뭐 대문자 A로 치환을 한번 해볼까? 지금 뭐 알파를 편의상 더 크다라고 했으니까 어, 요거 양수인 어떤 A값 요거 구하면 되겠지. 자, 그러면 A 플러스 일분의 A 마이너스 일은 오분의 삼이야. 그 다음에 요거 곱해서 계산하면 곱하니까 오 에이 마이너스 오는 삼 에이 플러스 삼. 그래서 이항하니까 이 에이는 팔, 에이는 사 이렇게 만들어지겠네. A가 원래 뭐였다? 알파 마이너스 베타였다. 근데 그걸 어, 절대값 한 거의 값은 이라고 했으니까 그 자체가 사가 되겠습니다.